누나, 좋아? 좋아? 너무 재밌어? 아! 여러분들, 여기는 강릉 해변을 걸을 수 있는 해변 산책로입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쭉 해변을 따라서 데크로 깔려진 산책로가 있습니다. 어? <laughs> 야, 야, 똑바로. 어? 주원아, 저기 엄청 큰 배 있어.
뭐?
저기. <laughs> 팔랑개비 돌아간다.
뭐? 뭐?
저기 저 바다에, 바다에 엄청 큰 배가 있잖아.
근데 저거 배여 좋고
어. 저기, 저기, 저기 멀리.
저기
음, 저기 멀리. 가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지금 엄청나게 비가 옵니다. 자, 여기는 강릉 단오 축제에 왔습니다. 예. 아, 아니, 뭐 알고 뭐 먹을래? 탕후루 샀어? 아,
딸기 하나 줄까?
같이 먹으면 되지.
딸기가 딸기가 약간 얼었어. 그러니까 천천히 먹으면 돼. 시원하지?
어, 지안아, 너도 먹어봐.
아, 해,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가짜야, 가짜. 이거는 가짜라니까. 이거 먹어야 돼. 아니야. 탕후루 먹고 있어요. 딸기예요. 아빠. 어?
근데
안 돼? 아, 안 돼. 아빠도 줘.
조금
조금? 조금만?
응?
아, 이걸 가지고
<laughs> 안 먹었다. 꽉 잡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비가 오는 바람에.
필요 없어?
저 계란빵이냐 바나나빵이냐?
바나나빵.
우와,
계란빵도 있고. 저기 끝에 가면 먼 연기 엄청
이각과백이네 이거. 여러분들한테 풍경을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아, 조금 비가 와서 많이 난장판이긴 한데 그래도 사람 사는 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여기서부터 카메라를 전환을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한번 검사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옷 파는 시장식으로 옷가, 옷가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티크 접시, 그리고 아, 뭐 이렇게 타코야끼서부터 슬러시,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시골 시장의 축소판 같은 느낌이에요. 사죠. 땅콩. 우와, 이건 크다. 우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땅콩빵입니다. 땅콩 과자랑 과자보다는 조금 크네요. 어. 땅콩빵의 가격은 한 봉지 삼천 원입니다. 땅콩빵 가게를 나와서 네, 이어서 감상하시죠. 완전 시골 장터 같은 느낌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정겨운 음악 소리. 궁합 사주도 보고요.
일로 가는 게 맞아? 놀러 가도 돼. 놀러 가도 되고 놀러 가도 돼.
어, 여기 다리를 건너가면 또 다른 반대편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 저기가 서커스가 있는 곳입니다. 음, 돼요. 네. 그리고 첫날인가? 첫날하고 마지막 날인가? 네, 불꽃놀이도 합니다. 우와.
여기에 이제 아가씨 친, 아, 아가씨 친구 다 일본 갔다 그랬지? 못 만나겠네.
어. 왜?
아, 만날 뻔해, 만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우후. 우후. 이야. 우와. 싱싱한 해산물들. 장이 열렸습니다. 장이. 이야. 와. 지은아, 세게 던져야 돼.
세게, 세게. 세게. 엄마도 이거 못해. 세게, 세게, 세게 던지면 돼.
야, 어디?
패대기로 쳐라, 너.
어.
우와. 잘했네.
그게.
돈 줘.
뚜룬. 넌 그게 제일 맛있네?
일단 먹어.
음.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어제에 이어서, 예, 어제는 너무 피곤해서 많이 못 찍고 아이들이랑 아침 먹으러 초당 순두부 집에 왔습니다. 여기가 아, 이게 뭐 많이 맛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두부 맛은 일품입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아니요, 그냥 여기서 먹.
요 순두부. 아, 아니 봐봐, 봐봐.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어.
찌개 좀 먹을게요.
여기서 어, 순두부. 어.
근데 유나 밥 먹을 때는 얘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음. 음.
응? 안 하기로 했잖아.
뜨거워? 아빠 먹을게.
쿠킹 도와줘, 빨리.
무정한 아빠야.
맛있어.
알았어, 알았어. 너의 요구를 들어주마.
맛있어.
다 먹었습니다. 예, 아주 깨끗하게 먹었네요. 예.
다음 편! 강릉 경포 아쿠아리움으로 떠난 왕방 가족. 재미난 볼거리와 화려한 수족관에 눈을 떼지 못한 우리의 윤희와 환희. 급기야 폭주하기 시작한 환희. 갑자기 사라진 환희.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한 왕방은 눈물이 콸콸콸.